네, 종합감사까지 그리고 장관님 이하 차관님들 여러 공무원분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저희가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문제를 4개월 정도 다뤄오면서 이번 국감을 통해서 얻어낸 것들도 있고 또 밝혀진 것들도 있고, 다만 좀 아쉬운 거는 국감 전에 국정조사를 했더라면 조금 더 민생 문제에 집중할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을 국감에서 다루게 된 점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저희가 이제 여러 이 논의들을 해오면서 오늘 질문 드릴 건 국감 내용 증인 신문 기반에서만 드릴 건데, 예타 원안 종점이 기술적인 문제가 있다, 그래서 좀 어렵다라는 답을 하신 적이 있는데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왜냐하면 예타에 결론에 그렇게 써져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데 저희가 이제 증인 신문 하던 과정 중에 용역사인 경동 김수현 상무가 한강 두 차례 건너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이건 기술적인 문제 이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답을 했고, 또 양평군의 관련 팀장은 국토부의 의지가 중요하지 그런 문제는 아니다라는 답을 했습니다. 대안 노선을 그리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역사 굉장히 기술적으로 전문가 집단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과연 이분들이 심도 깊은 분석을 통해서 이 대안 노선을 제출을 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 증인신문 과정 중에 얻은 거는 뭐냐면요. 이 경동의 김수현 상무가 실질적인 종점안을 낸 사람인데 또한 박상훈 증인도 마찬가지고요. 현장을 하루 정도 둘러보고 두 차례 정도 확인해서 대안을 한번 그려봤다라고 답을 했고, 양평군의 안철영 국장이란 분은 지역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서 우리 생각을 담아냈다. 그때 사용한 것은 도로공사 측에서 가져갔던 현안판 그 위에다 그렸는데 실제 1안, 2안, 3안을 저희가 잘 본 결과 1안 같은 경우는 그나마 강하면 쪽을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엉성한 노선을 그려놨던 거고요. 또 하나는 이 경동의 김수현, 이 흔히 우리 국토부가 얘기한 전문가 집단들인데 종점안에 양평군의 2030 양평군 기본 계획을 참고했다고 실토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2018년도에 김선교 전 양평 군수께서 사타 발표 전에 작성을 한 문서입니다. 이 안에 강상면 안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현장 조사는 겨우 하루를 하고 사타가 반영됐던 국민 행복 증진 및 미래 성장을 위한 고속도로망 구축 계획 수립 용역, 이게 660일간 진행된 거거든요. 이거를 단 하루 두 차례 가서 보고 양평군에서 미리 만들어놨던 그 기본 계획을 참고했다라고 실토하면서 실제 굉장히 엉성한 노선대가 대안으로 제시됐던 겁니다. 이거는 국토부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의혹을 책임질 사람들이 정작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볼 때는 대부분 실무자들이 이런 중요한 결정할 때 독단적으로 합니까? 국토부에서는?
그렇진 않겠죠.
이게 다 전결사항입니다. 과장 이하의 전결사항들입니다.
아, 전결사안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장래축을 미고려했다라고 하는 현재 서기관이신데 당시엔 서기관보다 낮았겠죠. 행정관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단독 결정을 했습니다. 또 과업수행 계획서 삭제를 지시를 했고 이 경동의 김수현 상무란 분은 국토부로부터 지시를 받아서 이걸 삭제를 했다. 즉 이거는 어찌 보면 공문서 변조가 될 수 있는데 이런 지시를 한 거에 대해서는 아마 앞으로 저희가 국감 보고서 채택을 할 때 관련돼서 뭐 감사원 감사 요청이든 이분들에 대한 관련자 고소 고발이든 이런 게 일어나긴 하겠지만 어쨌든 과정 자체가 투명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양평군의 안철영 국장도 대안노선 결재를 했지만 나는 이 내용에 대해 전말을 잘 모른다. 즉 뭐냐면 저희가 그동안에 이 노선과 관련해서 누가 어떻게 왜 라는 질문 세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그 어떻게 란 부분들은 증인신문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저희가 밝혀나가고 있지만 누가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책임자들이 다 숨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그러면 왜 이렇게 만들어지냐에 대해서 저희가 의문을 가지고 퍼즐을 맞추다 보니까 김선교 전 양평군수 이분의 밑그림이 훨씬 더 원대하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하게 됩니다. 원래 민자도로로 민자노선으로 경기도에 제안을 했다가 반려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중부 내륙고속도로상의 강상 IC, 현재는 이제 남양평 IC가 됐는데 이 강상 IC 신설을 추진을 합니다. 그런데 타당성 때문에 반려가 됐어요. 도로공사 측으로부터. 그리고는 IC 요건을 제대로 채우지 못한 상태에서 저희가 볼 땐 이 하이패스 IC로 남양평 IC를 2016년 말에 어떻게든 뭐 개통을 했습니다. 논란 여지는 좀 남아있지만. 그런데 이 IC 설치 5개월 전에 일어났던 일들이 공흥지구의 준공, 그리고 하남에서 강상면까지 가는 국지도 88호선, 그중에서도 강하 강상면 쪽에 대한 확장, 그리고 공흥지구로 들어가는 양근대교의 확장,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열차게 진행이 됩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인근에 있는 양평읍의 가치가 상당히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 정확한 이유는 저희가 뭐 국조나 특검 같은 것들로 밝혀봐야 되겠지만은 모든 도로, 이 모든 혜택이 유난히 그곳에 다 모여 있다. ESIND, 뭐 김건희 여사의 어머니 등 이런 친척들에게 집중이 돼 있다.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국지도 88호선 확장 계획안에도 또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은 사타, 예타를 무시한 상태에서 양평군의 요구를 우리 국토부의 과업 지시로 용역사가 양평군의 요구가 담긴 2080 보고서를 준용을 해서 참고를 해서 단 한 번의 현장 방문 후에 대안 노선을 제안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양평군은 IC 규정에 맞지 않은 남양평 IC를 만들어냈고 그 시종점이 거의 같은 국지도 88호선을 확장을 했습니다. 또 공흥리로 들어가는 양근대교 확장 등을 통해서 개발이익을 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양평군의 여러 자료들에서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지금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초반에 밝혀진 게 없다라고 해서 그냥 단순히 국감 내용들, 증인 신문 내용들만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는 권한을 남용한 공무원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묵인을 했던 분들도 계실 수가 있고 아니면 일하면서 전혀 모르고 했던 분들도 계시긴 하겠죠. 그래서 이 모든 논란들을 일으킨 또 이런 걸로 인해서 민심을 어지럽히고 또 사회적 비용을 유발한 책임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오늘 첫 질의는 그래서 뭐 워낙 출장 기간도 길고 하셔서 보고를 다 받으셨는지 모르겠으나 이번 국감 증인들 이 신문만 통해서도 이러한 사실들이 밝혀졌다라는 건 좀 인지를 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5분 동안 한번 내 질문만 하셨으니까 짧게 뭐 갑자기 30초 이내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래서 실무자들이 뭐 착오를 했든 아니면 뭐 일을 잘못 처리한 거는 그것대로 다 책임을 물으십시오. 그리고 지금 이걸 변경한 사람이 숨어 있다, 숨겨져 있으면 밝히십시오. 그게 저라면 밝히십시오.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는 하나도 진실을 회피하거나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그것대로 가고요. 대신 지금 예를 들어서 모든 이익이 혜택이 양평군, 양평읍에 집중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따지면요. 양평에 지금 중부 내륙 그리고 이미 그 휴게소 만들어지고 IC 앞으로 만들어지고 그러면 양평읍에 당연히 반사이익이 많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특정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만약 문제가 된다면 특정인에게 혜택을 주려고 했다면 또 다른 노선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었다라는 그의 토론이 가능하고요.
네네.
마지막 한 가지 포인트는 자, 이미 중부 내륙에 접속시키는 것에 대해서 이미 예타 때 기술적인 문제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대안을 찾아야 될 것이라고 있었고 실제 중부 내륙과의 이 접속부를 붙일 수 있는 곳은 한 3개 지점밖에 안 나오고요. 여기와 관련해서 IC를 양평에 볼 수 있는 것은 한 2개 지점밖에 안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을 아까 우리 홍기원 의원님 말씀하셨던 수청 IC가 뭐 그중에 하나일 수 있겠는데요. 이걸 모든 걸 포함해 가지고 지금까지 검토했던 모든 자료를 놓고 야당이 추천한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검증을 하자. 그래서 저희들이 그동안에서 만약에 지적할 만한 것들에 대해 책임질 것들은 지는데 노선 결정은 현재 해나가는 과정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그것대로 우리 전문가들의 검증과 양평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을 하자.
자, 여기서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제안을 드립니다.
뭐 30초 지났으니까 마이크 좀 켜져서 말씀드리면 이 과정 중에 백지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오는 모든 과정들이 순탄하지가 않고 명확하지가 않았다라는 부분에 하나 의심이 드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예타 이후에 안이 틀어지더라도 거기에 이해가 상충될 수 있는 여건들이 조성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들을 피하는 것도 국토부의 할 일입니다. 이런 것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국조를 하자라고 얘기했고 국조가 안 됐기 때문에 국감까지 온 겁니다. 이 사안들 말씀드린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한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호 의원님 마이크가 안 꺼졌네요. 네.